안녕하세요.
저요? 8살, 9살이요.
<laughs> 아니.
근데 까먹었어.
안녕하세요. 저는 새중앙교회 유초등부 3학년 김경아, 김승원의 딸 김하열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새중앙교회 3학년 이명진, 조장현의 아들 조재하입니다.
그 새중앙교회에 있는 유초등부 최유승입니다. 엄마는 이기민이고 아빠는 최용현입니다.
여성안이랑 조안나요. 새중앙교회 2학년이에요.
저는 새중앙교회 다니는 7살 조미나입니다.
약간 지루하고 그리고 너무 멀어요. 40분이나 걸려요.
근데 재미는 없는데 놀 때는 재밌어요. 네, 그리고 좀 멀어서 근데 어차피 자면 돼서 그건 상관없어요.
교회에서 놀고 예배 드리는 게 재밌어요.
예배 드리는 거는 선생님들하고 용돈하는 거예요.
예수님께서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제일 좋아요.
엄마하고 아빠하고 교회 다니는 게 재밌고 좋아요.
엄마는 너무 빨리 가가지고 같이 못 가고 아빠 출장 안 갈 때는 아빠랑 가는데 아빠가 만약에 출장 갔을 때는 엄마가 너무 빨리 가서 힘들어요.
저요? 같이 있는 게 제일 감사해요.
예배를 끝나고 엄마 아빠를 만나는 것이 좋았어요.
엄마 아빠가 저랑 오래오래 살면 좋겠어요.
아빠가 지금 출장 가 있는데 빨리 건강하게 돌아왔으면 좋겠어요.
엄마 아빠랑 같이 행복하게 살고 천국 가자는 얘기요.
엄마 아빠 사랑해요.
엄마, 나 재하야. 나 영상에 나왔어. 그리고 또 행복하고 같이 천국 가자. 그래서 행복하자.
엄마 아빠 사랑해요.
엄마 아빠 사랑해요.
엄마 아빠 사랑해요. 깨깨깨 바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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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이 바닥이.
언니 해봐. 언니 해봐. 언니 해봐.